지금부터 지수 로그 심화 개념 시작해볼게. 우선은 이 지금 심화 개념을 하는 목적부터 너 잘 기억을 해야 돼. 기본적으로 지금 하는 내용은 모든 개념이 여기 지금 다 써져 있는 건 아니야. 모든 개념이 지금 이 프린트에 다 써져 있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개념센 라이트, 방학 동안에 공부했던 개념센 라이트가 거기 써져 있는 게 기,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여기가 기본 개념. 근데 이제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 들어있는 숨어있는 개념 같은 게 있어, 수학에는. 그걸 우리가 보통 심화 개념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삼월 지금 학기가 시작되고 이 심화 개념까지 공부를 해줘야 일 등급을 받, 받을 수, 받- 목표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제 수업 시간에 심화 개념, 오늘부터 나갈 내용은 이 심화적인 개념들까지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목표야. 그러니까 어, 여기에 있는 게 개념이 전체라고 생각하지 말고 너네들이 개인적으로 개념센 라이트를 펴서 공부를, 개념 공부는 그때 다 해놔, 중요한 것들 다 그때 얘기했으니까 그거 가지고 공부를 해주고, 어, 요거는 추가적으로 하는 거다라고 기억을 해주면 돼. 음. 그래서 첫 번째 개념부터 가볼게. <clears throat> a n제곱근. 자, 이 a n제곱근은 개념센 라이트에도 있어. 있는데 왜 또 하는 거냐면 이게 어려운 문제로 출- 가장 마- 많이 출제되는 주제 중에 하나야. 그래서 이렇게 엄청 중요한 개념은 개념센 라이트에서 했었지만 한 번 더 정확하게 공부하라고 똑같 그때도 똑같이 설명했겠지만 한 번 더 언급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음. 그렇다고 해도 해서 이 프린트에 모든 개념이 다 써 있는 건 아니니까 너네가 개념센 라이트도 공부하고 요것도 공부해주면서 개념을 잡아주면 돼. 그럼 지금부터 한- 다시 시작해볼게. A n제곱근 개념은 음, 이거 좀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였어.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를 뜻하는 개념이었어. 그 정도 기억나지? 뭐 예를 들자면 뭐 삼의 사제곱근. 그럼 이게 무슨 뜻? 네 번 곱해서 삼 된다라는 뜻이야. 네 번 거듭 제곱해서 삼 되는 수. 그럼 네 번 곱해서 삼 되는 수는 있긴 있을 거야. 그러한 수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이게 네 번 곱해서 삼 되는 수라는 뜻이고, 짝수번 곱해서 양수 되는 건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기 때문에 우리 막 요렇다. 네, 삼의 네 제곱근 네 번 곱해서 삼 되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사의 루트 삼, 요런 개념 공부했던 거 기억날 거야. 잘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개념센 라이트 찾아보면 돼. 자, 그렇게 와서 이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하나씩 한번, 한번 봐볼게. 이 개념은 내가 어떻게 공부해줘야 된다고? 세 가지로 공부해줘야 된다고 그때도 강조했지. 첫 번째로 이 의미와 수식 표현을 알고 있어야 돼. A n제곱근은 어떤 수를 의미하는데 어떤 수를 의미하지? n번 곱해서 a가 되는 그러한 x를 의미해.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 됐지?
자, 그리고 이 n번 곱해서 a가 되는 이 a의 n제곱근이라는 수는 실근의 개수. 개수가 자, 요 n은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 다르고 이 a는 양수냐 음수냐 영이냐에 따라 다르대. 뭐 요 개념은 선생님이 길게 얘기 안 해도 너네가 다 알 것 같으니까 여기 본인이 써두고 그 다음에 이거 혹시 모르는 사람만 개인적으로 질문하러 오는, 오는 걸로 하고 넘어갈게. 자, 봐. 그럼 선생님 여기다가 이제 비워놨잖아. 이거 비워놓은 건 이제 너네들이 스스로 채우라는 거야. 근데 왜 이런 걸 비워놨을까? 이 비워놓은 부분이 내가 먼저 말할 수 있을 만큼 확실하게 공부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서 비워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 비워놔서 너네가 채운 부분들은 이거는 내가 먼저 말로 뱉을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알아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개념을 정리해달라는 거야. 됐지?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실근의 개수, 뭐 양, 홀수번 곱해서 양수 나오는 건 한 개, 짝수번 곱해서 양수 나오는 건 두 개. 이런 얘기를 할, 할 수 있어야 되고 개수뿐만이 아니라 표현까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표현이란 이런 거야. 지금 여기도 이 라인 맞춰서 쓴 거다. 홀수번 곱해서 a 나오는 수는 n의 루트 a, 요 양수짜리가 한 개 있을 거고 짝수면서 짝수번 곱해서 양수 나오는 건 두 개인데 그 두 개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런 표현까지 할 수 있어야 하겠지. 자, 그리고 하나 내가 주, 주의할 점 하나만 얘기해 볼게. 얘가 홀수면서 음수인 경우에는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근 홀수번 곱해서 음수되는 거, 이거 이런 개념은 뭐 요렇게 요렇게 쓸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음. 그래서 자, 홀수번 곱해서 음수되는 거 요렇게 쓸 수 있어. 근데 여기서 하나 주의할 점만 얘기 좀 해줄게. 얘는 그냥 이렇게 쓴 거 자체가 음수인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이 홀수번 곱해서 음수 나오는 수가 음수라는 건 이해되잖아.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 어떤 경우를 실수를 많이 하냐면 음수니까 뭔가 이렇게 써야 되나 하고 오해를 많이 해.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a가 음수일 때가 전제 조건이니까 이 a라는 문자는 이미 무슨 상태지? 이미 음수인 상태야. 문자는 플러스가 붙어 있다고 양수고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고 음수가 아니라 지금 a가 이미 음수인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돼. 그냥 이거 자체가 음수야. 이거를 실수로 이렇게 표현해야 음수가 된다라고 오해하지 마. 오히려 이걸 마이너스를 붙이면 양수가 돼버리는 거야. 그거 하나만 좀 디테일이지만 내가 이렇게 봐. 여기 써놓은 건 아닌데 지금 수업 시간에 디테일이라고 하면서 말로 하는 거는 어, 백 점을 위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내가 뭐 이것 때문에 틀릴 거면 무조건 최고 난이도 문제야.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내가 좀 신경 쓰기 너무 벅차다 싶은 사람은 그냥 걸러서 들어도 돼. 음, 대신 여기 써져 있는 거는 완벽하게 공부한다라는 마인드로 잡아주자. 자, 이 a의 n제곱근 개념은 조심할 점이 있대. 조심할 점. 조심할 점으로 가볼게. 첫 번째 조심할 점은 이것도 개념 쓴 라이트 할 때 내가 분명히 한번 강조했어. 실근이라는 말이 안 써 있으면 a n제곱근의 개수는 지금 우리 아까 뭐 한 개니 두 개니 영 개니 이런 말 있잖아. 이 말은 전제 조건이 실근의 개수를 얘기하라 그럴 때 이 개념이 적용되는 거야. 실근이라는 말이 없고 그냥 근이라고 하지? 그냥 구해보라 그러지? 그럼 a n제곱근은 그냥 n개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예시가 이해가 되면 돼. 자, 우리가 팔십의 오제곱근 양수, 홀수번 곱해서 다섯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수, 다섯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수, 홀수번 곱해서 양수가 되는 요수는 x 오의 루트 팔십. 우리 요렇게 표현하기 한 개고 요렇게 표현하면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 맞지? 근데 우리가 요거를 지금까지 한 개라고 배웠잖아. 이 한 개라고 배웠던 거는 실근의 개수가 한 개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몇 차식이지? 다섯 번 곱해서 팔십이 된다는 뜻은 오 차식이야. 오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 복소수 범위에서 다섯 개야. 오 차 방정식은 해가 다섯 개야. 복소수 범위에서. 근데 우리가 실근의 개수가 한 개라고 배웠단 말이지. 그럼 나머지 네 개는 허근이 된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주면 돼. 그러니까 실근이라는 말이 있을 때 우리는 요거를 한 개라고 하는 거지. 실근이라는 말이 없으면 a n제곱근의 개수는 n개라고 해서 얘기해줘야 돼. 이게 내신에서 낚시로 많이 나와. 낚시로. 뭐 이런 식으로 낚시하는 거지. 우리가 뭐 마이너스 삼십에 오제곱근 이거 해서 실근의 개수가 한 개다 라고 하면 맞는 말이야. 한 개 맞잖아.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홀수번 곱해서 음수 나오는 거 한 개 맞지, 실근. 근데 여기를 교묘하게 갑자기 실근이라는 말을 싹 빼놓고 마이너스 삼십에 다섯 제곱근이 한 개다. 실근이라는 말을 싹 뺐어. 실근이 안 들어있네? 그럼 틀린 말이 된다. 요거 딱 내신용 조심해줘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조심할 개념 하나 해볼게. 우리 중삼 때 요런 거 했을 거야. 이의 제곱근. 이의 제곱근이 뭐지? 방금까지 했던 두 번 곱해서 이 나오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개념이야. 근데 얘랑 비교해보라는 혹시 요런 거 기억나? 제곱근 이. 이게 앞뒤 자리 바뀐 개념인데 둘이 다른 개념이다. 제곱근 이는 그냥 루트 이야. 음. 그래서 이거 막 낚시 문제로 이의 제곱근이 풀마 루트 이이고 제곱근 이는 루트 이고 이거 잘 구분해줘야 되는 거 중삼 때 막 해본 적 있을 거야. 이 내용이 좀 확장돼서 우리가 배우는 고등학교 루트에도 등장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A n제곱근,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개념, 뭐 한 개니 두 개니 영 개니 하는 거, 그거랑 n제곱근 a, n제곱근 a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면 이게 n제곱근 a라는 개념이야. 음, 제곱근 이, 제곱근 이 할 때 이게 무슨 개념이었지? 루트 이 이런 개념이었지. 그래서 n제곱근 a라는 것도 n제곱근 a. 그래서 이게 n제곱근 a라는 개념인데 이거랑 이거랑 개념을 비교해 줄 수 있는 게 첫 번째 심화 포인트야. 그럼 비교해 볼게. 얘가 왜 헷갈리냐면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라는 의미가 공통이야. 똑같아, 의미가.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라는 의미는 똑같은데 요거 잘 기억해 주면 돼. 지금 내가 차이점에 밑줄 쳐놓은 거다. 이 n제곱근 a라는 개념은 항상 하나의 수만 지칭해. 하나의 수만 지칭한다고. 자, 무슨 말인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 팔십의, 자, 예를 들어서 팔십의 네 제곱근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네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수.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거지. 땡땡의 n제곱근. 이게 지금까지 배웠던 거다. 이거 이름 잘 구분해. 낚이지 말고. 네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수. 그럼 얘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사의 루트 팔십이지? 여기까지 괜찮아? 아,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그냥 사 루트 팔십 요렇게 써져 있으면 이건 어떤 뜻이냐면 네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수라는 건 맞아. 하지만 얘는 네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수 중 양수만 지칭하는 개념이야. 양수만. 여기에 풀마가 있어야 두 개인 건데 그냥 네 제곱근 팔십, 사의 루트 팔십 요렇게 써져 있으면 얘는 네 번 곱해서 팔십이 되는 양수만 지칭하는 거지. 그래서 이 개념은 하나의 수만 지칭한다라는 걸 딱 개념 차이점으로 잡아주면 돼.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 <clears throat> 얘는 하나의 수만 지칭하는데 어떤 수를 지칭하냐면 a가 양수일 땐 n과 상관없이 양수로 항상 존재한대. 이게 개념이야. 자, 무슨 말이냐면 삼의 루트 삼십이라 써져 있어. 이거 무슨 뜻이야? 세 번 곱해서 삼십 되는 수라는 하나의 수 지칭하는 거고, 자, 또 일로 가볼게. 이게 무슨 뜻이야? 네 번 곱해서 삼십 되는 수라는 하나의 수를 지칭하는 거야. 뭐 네 번 곱해서 삼십 되는 수가 우리, 우리가 표현할 수는 없지만 있긴 있을 거 아니야. 이해되지? 그래서 요렇게 써져 있는 애는 하나의 수를 지칭하고 a가 양수일 땐 이게 홀수든 짝수든 항상 양수란, 양수로서 존재한다는 거지. 그럼 a가 음수일 땐 이제 요 예시를 보면 되는데, 자, 똑같이 읽어볼게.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수 있지? 있어 없어? 있잖아. 근데 어떻게? 음수로 존재해. 근데 뭐라고 적혀있니? 요 자리 n, n 요 자리가 홀수일 때만 음수라는 값으로 존재한대.
왜 홀수일 때만이라고 강조해놨을까? 요거 한번 비교해볼래? 사의 루트 마이너스 이십칠. 이거 무슨 뜻이지? 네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는 수라는 뜻이야. 근데 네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는 게 가능해? 네 번 곱하면 음수가 못 나오잖아. 내 말 이해되지? 그래서 요 자리가 음수일 때는 n이 홀수일 때만 값이 존재하고 음수로서 존재하고, 여기가 음수면 n이 뭐일 때는, n이 짝수일 때는 a가 음수면 존재하지 않는다. 요 개념을 이해해 주는 게 핵심이야. 그래서 나중에 이 개념은 얘가 양수일 때는 이 n자리가 음수든 양, 아, 홀수든 짝수든 항상 있고, 얘가 음수일 때는 이 자리가 홀수일 때만 있어. 이런 식으로 얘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푸는 경우가 많아. 반대로 기준이라는 거는 문제마다 기준 잡는 게 다르니까 얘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게 홀수일 때는 얘가 음수든 양수든 다 간, 있는, 있는데 만약에 요게 짝수일 때는 얘가 음수일 때만 존재, 아, 쏘리. 다시 얘가 짝수일 때는 이 친구가 양수일 때만 존재하겠지. 짝수번 곱해서 음수되는 수는 없으니까. 그 없는 경우를 주의해서 공부해주면 돼. 그래서 내가 여기다 밑줄 쳐놓은 거다. 그거 딱 알아주면 이제 문제를, 여러 가지 문제들을 풀 자격이 된 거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가지고 푸는 문제들은 뒤에 어딨냐면 문제 육, 문제 칠, 문제 팔에 넣어놨으니까 요 세 문제가 n 루트 a, n제곱근 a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해서 이따가 연습해보자. 자, 그러고 나서 여기 써놓은 거. 여기 써놓은 거는 심화 중에 심화야. 그러니까 백 점을 위한 개념이야. 얘도 설명을 해줄 건데 이 부분은 어려우면 조금 스킵해도 괜찮아. 하지만 백 점이 목표인 친구를 위해 설명 한번 해줄게. 자, 여기 가보, 가보, 가볼게. 이런 거다. 여기 잠깐 봐봐. 내가 이거 몇 번 얘기했어. 루트의 a 제곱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걸 제곱이랑 루트랑 지우면서 a라고 쓰면 맞아 틀려? 틀린다. 어떻게 써줘야 되지? 절대값 a라고 써줘야 돼. 왜? 제곱이 뭐 제곱이 먼저 한 다음 루트라는 뜻이니까 제곱하는 순간 이 수는 무슨 수가 돼? 양수가 되지. 양수가 되니까 무조건 양수라는 의미를 써줘야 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제곱이랑 루트 지운 다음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맞아? 틀리잖아. 마이너스 제곱해서 사 된 다음에 이거 플러스 이지? 그래서 이거 절대값 a라고 표시해줘야 나중에 틀리지 않아. 요거 꼭 기억해줘. 근데 이 내용이 확장된 게 내가 지금 여기 써놓은 내용이야. 자, 봐봐.
얘 한번 읽어볼까? a의 육승이래. 그럼 a의 육승이면 얘 무슨 상태야? 양수인 상태 괜찮아? 육 제곱하면서 양수 됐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우리 이거 지수 법칙으로 지울 수 있잖아. 이거랑 이거랑 지우면서 여기 a의 세제곱이라고 하고 싶은데 그냥 a의 세제곱이라고 하면 틀린다는 거야. 왜? 얘가 육승하면서 양수가 되었기 때문에 절대값 a라고 꼭 써줘야 돼. 이거 중요 개념. 아, 뭐 내가 말하는 중요라는 거는 백 점을 위해 중요한 개념이라는 거고, 뭐 이것 때문에 틀릴 일은 많이 없긴 하지만 어쨌든 한 번 정도는 이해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짝수를 지울 때는 지우면서 절대값이라고 써줘야 돼. 왜? 얘가 무조건 양수인 개념으로 바뀌었으니까. 예를 들어봐. 마이너스 이에 육승 거기에 뭐 이런 게 있대. 그럼 이거를 너네가 이렇게 지우면서 마이너스 이의 삼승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면 이거 맞는 거야? 틀린 거지. 우리 어떻게 해줬어야 돼? 마이너스 이가 육승 하면서 뭐 돼? 양수 됐다고. 양수. 양수 되면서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절대값 마이너스 이의 삼승, 즉 이의 삼승 팔이라고 해줘야 정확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숫자일 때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숫자일 때는 비교적 너네가 안 헷갈릴 거야. 근데 문자일 때 이렇게 절대값 꼭 붙여줘야 된다. 요거 절대 잊지 말자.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는 진짜 백 점 of 백 점, 백 점 of 백 점. 그러니까 완전 디테일. 그래도 한번 보긴 할게. 자, 요거랑 요거랑 좀 다른 개념이야. 얘는 a의 육승을 먼저 해, 하신 다음 이의 루트 이 행동을 하는 거고 순서 차이다. 얘는 이의 루트 a라는 수가 있는데 그 수의 육 제곱을 하라는 뜻이야. 그럼 이게 순서가 다르면 무슨 차이냐면 얘는 a의 육승을 하면서 이 루트 안에 적혀있는 게 무조건 양수잖아. 루트 안에 적혀있는 게 양수면 이 수는 항상 존재하지. 이거 아까 전에 그 개념 제대로 들었던 사람은 <coughs> 무슨 말인지 안다. 여기 있잖아. a가 양수일 땐 항상 존재한다. 여기 되어 있지. 즉 얘는 a의 육승을 하면서 양수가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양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존재해. 그리고 그 무조건 존재하는 건 요, 요 친구 아까 전에 설명한 얘로 존재한다는 거야. 자, 근데 얘는 무슨 차이냐면 이 행동을 먼저 하고 그러니까 요걸 먼저 하고 육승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 루트 안에 적혀있는 얘를 봐봐. 얘 a지. a는 양수야 음수야? a라고만 적혀있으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상태라고. 여기까지 따라오지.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상태인데 이게 제곱이네. 그러니까 두 번 곱해서 양수가 될 수는 있지만 두 번 곱해서 뭐는 못 되지? 두 번 곱해서 음수가 될 수는 없지. 그래서 얘는 이 육이 바깥에 적혀 있으면 요 개념은 음수일 때는 두 번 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없으니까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야 돼. 육승을 하는 것보다 이 행동을 먼저 하는 거기 때문에 육승 하는 거랑 상관없이 a가 음수면 존재하지 않아.
음. 그럼 a가 양수면 a가 양수면 존재할 거니까 똑같이 어떻게 해주면 돼? A가 양수면 a의 삼 승 이렇게 써주면 돼. 아, 물론 절대값이란 습관 들여도 괜찮고, 근데 얘는 a가 양수인 거 이미 양수라는 걸 가정하고 들어갔으니까 그냥 a의 삼 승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아. 여기까지. 이거는 너무 디테일이니까 그렇게 막 깊, 시간을 깊이 있게 쓰진 않을게. 오케이. 이렇게까지만 얘기하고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개인적으로 와서 질문하자. 이렇게만 얘기해두고, 그럼 지금 살짝 조금 디테일한 얘기로 빠져들었던 것 같은데, 사실 여기 내가 조심할 점에 적혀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요 일 번이야, 일 번. 그러니까 조심할 점은 말 그대로 조심할 점. 가끔 나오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거야. 함정같이. 그러니까 메인 개념은 오히려 여기야. 그 지금부터 여러 가지 문제를 보면서 a의 n제곱근 개념이 나왔을 때 내가 초점 포인트 몇 개라 그랬지? 수식 표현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 실근의 개수 물어보는 게 두 번째 포인트, 실근의 표현 물어보는 게 세 번째 포인트인데, 그래서 지금 여기 내가 몇 가지 문제들을 통해서 첫 번째 주제, 이게 내가 주제 일이라고 적은 게 요 일 번이 이용되는 문제라는 거야. 수식을 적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게 첫 번째 주제, 그거랑 관련된 걸 두 문제 정도 넣어 놓은 거고, 뒷장으로 넘어가면 실근의 개수와 관련된 거를 또 넣어 놓은 거고, 그리고 실근의 표현과 관련된 거를 여기 한 문제 정도 또 넣어 본 거야. 그래서 이 각각의 개념이 정확해야 어떤 주제를 물어보든 내가 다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오늘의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리고 이 조심할 점에서 그나마 봐야 되는 거는 이 n 루트 a라는 개념. 그래서 요거랑 관련된 여기 육 번, 칠 번, 팔 번이 그거랑 관련된 문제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습 문제까지 넣어놨으니 이 <clears throat> 얘는 문제로 기억하지 말고 이 개념을 익히기 위한 이 문제까지도 개념으로 생각해서 너네들이 공부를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 주제, 수식을 쓸 수 있냐라는 거야. 수식. 수식을 쓸 수 있냐는 건 이런 거, 이런 말이지. 봐봐라. 문제를 딱 너네가 문제를 딱 읽어봤는데 어쩌고 저쩌고는 에이비의 네제곱근이다 이렇게 나왔네. 이게 지금 a의 n제곱근 개념이 문제 속에 섞여 있는 거잖아. 음. 그러면 누가? 얘가 x가. 자, 여기 문장 한번 봐봐. X가 a의 n제곱근이다 이렇게 적혀 있을 때 우린 얘를 가지고 수식을 어떻게 적을 수 있지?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가 x야 라는 뜻이라고 우리 아까 전에 내가 계속 강조하면서 얘기했다. 그럼 x가 a의 n제곱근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요 수식을 적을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어떤 문장에서 누구누구가 누구누구의 n제곱근이야 라고 이렇게 말이 나오면 이걸 요렇게 적었듯이 얘가 x 기능을 하고 얘가 얘 기능을 하고 이게 이 기능을 하니까 이걸 적어줄 수 있어야 돼. 네 번 곱해서 에이비가 되는 수는 얘야. 그래서 요렇게 요 자리에. 괜찮아? 네 번 곱해서 에이비가 되는 수는 삼의 루트 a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너네가 이 문장을 보고 이걸 적을 수 있으면 첫 번째 주제 완료인 거야. 그래서 a n제곱근 개념은 가장 처음 너네 이 a n제곱근이라는 문장이 나왔을 때 이걸 가지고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겠니? 이 요구하는 게 첫 번째라는 거지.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문제를 풀 시간을 줄 테니까 자, 풀어보고 다음 다음 영상으로 갈 테니 한 삼 분 정도 본인이 도전해보고 풀, 풀었다 싶으면 다음 영상으로 가자. 자, 시작.